빠르고 편리합니다. 통행권을
감자떡 하나 먹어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감자떡 얼마예요?
삼천 원.
삼천 원. 감자떡 하나.
감자떡은 여기서 하셨어요? 아니. 아, 사오셨어? 야, 이게 강원도 건데 맛있어.
네. 이거 갖고 가면 돼요?
야, 하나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정선입니다. 와, 이거 완전 정글이네, 정글. 어. 안녕하세요, 호박돌입니다. 와, 드디어 제가 정선에 도착을 해서 저희 또 런커 스텝 미운으로 쏘가리 대장님하고 같이 쏘가리 낚시 나왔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 미치겠어요. 아까 차의 온도가 거의 한 삼십오 도 이 정도 찍히더라고요. 일단 빨리 물속에 들어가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덥다. 더워. 너무 더워. 홍천강도 이게 풍경이 너무 좋은데 이거 정선도 진짜 풍경 예술입니다. 예술. 좋다. 일단은 또 이제 뭐 아예 모르는 포인트 들어왔으니까 wading 스태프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저기 앞에 큰 바위가 있는데 저쪽을 살짝 살짝 노리면서 낚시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서스펜딩으로 먼저 가볼게요. 이유는 그냥 달려 있으니까. 자, 첫 캐스팅. 야, 강폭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아주 공략하기 괜찮아요. 풀 캐스팅 하면 저 반대로 아예 그냥 넘어가 버릴 것 같은데, 일단은 서스펜딩으로. 여기는 지금 유속도 별로 없는 곳이라 아마 또 처음 오는 곳이라 또 minnow 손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일단은 지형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해야 되니까, 이 서스펜딩은 지금 서스펜딩을 써서 만약 반응이 온다 그러면 이제 쏘가리들이 어느 정도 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조금 공략하기 쉬운데, 만약 서스펜딩에 반응이 없다 그럼 아직 뭐 피딩 시간이 아니거나 쏘가리들이 바닥에 있다는 거죠. 뭘 써볼까? 어, 날씨가 또 좋으니까 요 색깔 한번 가봐야겠다. 자, 육기 오일 sinking 가볼게요. 던져주고, 야, 진짜 반대편까지 다 날아가네. 살짝만 가라앉혀줘도 바로.
액션. 빨리 힌트를 찾아야 되는데 빠르게 해줄 때 나올 거냐, 천천히 해줄 때 나올 거냐. 뭐 아직까지 따라오거나 이런 녀석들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녀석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빨리 알아야 되는데, 따라오는 거라도 보이면 그게 힌트가 되는데, 저는 강폭이 좁아서 그렇게 수심이 안 깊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수심이 좋네요. 근데 이 정선이 낚시금지 구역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제가 촬영하는 이곳은 낚시금지 구역이 아니고요. 아마 이런 댓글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정선은 낚시금지 구역인데 뭐 거기서 낚시를 하면 어떡하냐. 여기 지금 현지분하고 같이 하고 있는 중이라 여기는 낚시금지 구역은 아니고, 정선에 오시더라도, 혹시라도 정선에 오시더라도 이 낚시금지 구역이 몇 군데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 확인하시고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지금 화면에 찍힐지 모르겠는데, 와, 멋있네요. 장관이다, 장관 진짜. 자, 조금 더 천천히 가라앉는 리치 저스티 오십 sinking minnow로 색깔 바꿔서 리치 저스티. 야, 이거 씨, 빨리 봐야 되는데. 오케이. 아, 이렇게 하니까 보네. 와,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예, 아, 드디어. <laughs> 아, 애들이, 어이, 천등 갑자기 뭐야, 고기 잡으니까. 아, 엄청 천천히 해주니까 보네요. 어. 자, 첫 정선 쏘가리입니다. 아, 나이스. 빠르게 해주다가 천천히 최대한 늦게까지 보여주는 걸로 이렇게 했는데 그때 물어주네요. 오늘은 빠른 액션은 아니었네. 아, 여지껏 계속 빠르게 하고 있었는데. 나이스. 자, 같은 패턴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자식들 봐라. 빠르게 해줬을 때 안 나온다 이거지. 리치 저스티가 좀 천천히 사 점 후반대라서 다른 sinking minnow에 비해서 조금 천천히 가라앉거든요. 컨트롤 해주면서. 그렇다고 또 너무 여, 어이 깜짝이야. 그렇다고 또 너무 여유있게 하면 또 minnow 걸리니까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오케이, 왔어. 아, 봤어. 아, 이제 패턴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또 천천히 해주니까 홍천강처럼 막 그렇게 빠르게 말고 굉장히 좀 천천히 해주니까, 나중에는 이게 타 지역이다 보니까 지그 헤드도 좀 몇 개씩 들고 다녀야겠어요. 근데 애들이 지금 입질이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막 설 걸리고 빠지고. 지금 애들이 이쪽에 다 모여 있네. 아, 이거 공략을 잘해야지 지금 빨리 뽑아낼 수 있는데, 애들, 아, 진짜 지그 헤드 못 가져온 게 너무 오늘 <laughs> 제, 제가 볼 때는 지그 헤드 갖고 왔으면 진짜 꽤 잡았을 것 같아요. 타 지역에 갈 때는 지그 헤드 갖고 다니자. 어이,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또 내가 오니까. 와, 따라오는데 안 무네. 더, 더 천천히 해야 되나? 와, 이 정도라고? 아, 저수온기야? 아, 지금 방금 건 사이즈 괜찮았는데. 팔월 달에 저수온기 낚시라고 있네. 와, 다슬기가 되게 두껍네. 그냥 minnow 뭐 뜯길 생각하고, 지금 뭐 지그 헤드가 없으니까 그래도 한 마리라도 얼굴 봐서 다행이긴 한데, 원정 와가지고 만족할 수 없는 마리수랑 사이즈지만, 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은 낚시 계획이 없었어요. 오늘 딱 오는 날이어서 낚시 계획이 없었는데 나와봤는데 알았어. 이제 정선 어느 정도 패턴을 아는 것 같아서 정선에 제가 내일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좀 잘 준비해서 여기 이 환경에 필요한 루어들을 좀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두워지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러다 좀 큰 거 한 마리 딱 나와줘야 돼. 어, 씨, 빗방울 두꺼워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좀 괜찮다. 아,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분명히 또 살살 물었을 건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주니까. 아, 그치. 완전 또, 야, 완전 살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자, 두 번째 쏘가리. 야, 미노우통 안 찾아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근데 갑자기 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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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되는데? 자, 일단 나이스 두 번째.
뭐야? 뭔지 나중에 이틀째입니다. 정선에 이제 아침장을 보러 <laughs> 나가고 있는데, 사실 제가 어제 생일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이제 형님네 와서 잠을 자다 보니까 제가 연락을 못 받았어요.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산 꼭대기에 있어요. 산 꼭대기라기보다는 산골짜기에 집이 있어서 안 터져요, 핸드폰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 주시고 연락 주셨는데 제가 바로바로 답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이제 핸드폰 터지는 곳 가서 <laughs> 다시 연락 드릴게요. 아, 정선 매력 있어. 오케이, 바로 왔어. <laughs> 아, 패턴 알았다니까. 야, 예, 아, 캐스팅 카메라 키지도 않았는데 바로 나오네요. 역시 천천히 해주니까. 어, 오, 사이즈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야, 근데도 살짝 무네, 애들이. 나이스. 첫 캐스팅에 어제 제가 여기 패턴을 알았거든요. Good입니다. 나이스. 제가 어제 패턴을 알아가지고 지금 딱 그거에 필요한 minnow를 갖고 왔거든요. 지금은 오십육 엠디에프를 굉장히 천천히 툭 떠오르려고 하면 툭 다시 가라앉혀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운용을 했더니 바로 그냥 첫 캐스팅에 나와버리네요. 야, 참 물도 깨끗하고 진짜 정선 좋습니다. 나중에 진짜 혹시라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정선에 한번 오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근데 이제 패턴 자체가 약간 좀 저수온기 그런 패턴이에요. 지금 홍천강으로 비유하자면 한 오월, 유월 그 금어기 시작하기 전 약간 좀 그런 느낌. 아, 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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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 근데 이건 너무 조그마다. <laughs> 아이고, 아이, 꺽지구나. <laughs> 꺽지가, 야, 꺽지보다 너보다 큰 거를 멀리 던져주고 툭.
오케이, 왔어요. <laughs> 어, 이렇게 딱 천천히 해주면 바로바로 때리네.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어, 여기 애들이 힘을 많이 쓰네. 어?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 애들이 살짝 톡 물어요, 톡. 그러니까 요 패턴을 잘 파악을 해야죠. 어, 그래도 입자 넘네. <laughs> 나이스. 아, 어딘가 분명히 또 대물이 숨어 있을 텐데, 홍천강은 팍 물어준다면 여기는 아직 톡입니다, 톡. 어제 들어왔을 때는 에이, sinking만 있으면 되겠지 했는데 또 그게 아니네. 방향도 한번 바꿔주고. 오케이, 왔어요. 나이스. 오, 다 와서 힘을 쓰네. 아, 이 꺽지네. 아, 이 꺽지가 사이즈들이 엄청 좋아요. 어우, 장난 아니구만. 네, upcasting. 오케이, 바로 왔어요, 바로. 쏘가리 아니냐? 묵직한 게, 어, 쏘가리 맞는 것 같은데? 오, 들어가서 던, 캐스팅하고 두 번 릴링 해주니까, 오, 바로 때리네. 쏘가리 맞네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 녀석은 좀 제대로 먹었는데? 세 번째 쏘가리입니다. 어, 다쳤나 보네. 엠디에프가 floating minnow인데 비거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제는 sinking minnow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바닥에 걸림도 굉장히 심하고 아무리 가벼운 sinking minnow를 사용해도 그랬는데 오늘은 진짜 맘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floating minnow라 지금 고기를 걸어도 애들이 굉장히 약하게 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빠져요. 그래서 랜딩할 때 잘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릿지 육십팔 서스 가볼게요. 이 녀석 오랜만에 쓰는데, 자, 이 녀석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왔어요. 나이스. 육십팔 서스로 바꿔주고, 나이스. 꺽지야, 꺽지. 우와, 와, 꺽지, 씨. 겁나 크다. 야, 저희 꺽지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네, 이게. 당연히 쏘가리일 거라 생각했는데, 씨, 꺽지가 나오네.
오케이, 나이스. 이것도 꺽지는 아니지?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맞네. 아, good. 어, 작은데 애들이 엄청 힘을 잘 써주네. 자, <laughs> 육십팔 서스도. 여기 쏘가리들이 지금 활성도가 좋은 듯 안 좋은 듯. 나이스. 자, 정말 이렇게 멋지고 풍경 좋은 곳에서 저는 낚시를 하고 이제 충북으로 내려갈 건데요. 정말 이곳 정선, 혹시라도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진짜 한번 와보세요. 물론 낚시금지구역 잘 확인하시고 오셔야 되고, 진짜 너무 좋아요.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저는 여기에 정선에 꼭 다시 한번 올 생각입니다. 네, 다행히도 전국 투어, 어, 일 일차, 이 일차를 여기 있었는데 꽝을 안 쳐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오늘 정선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낚시 끝나고 백숙 먹고, 그리고 저는 슬슬 움직일 준비를 하겠습니다. 호박돌이었습니다. 충북에서 뵙겠습니다.